각 세타에 대하여 루트 탄젠트 세타, 루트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루트 탄젠트 세타, 코사인 세타를 만족시킬 때 다음 중 항상 옳은 것은? 문제에서 주어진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하는 것은 두 순허수의 곱이 음수가 된다라는 원리에 의해서, 그리고 탄젠트 세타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코사인 세타도 0이 아니고요. 그리고 순허수의 곱이 되기 위해서는 탄젠트 세타와 코사인 세타가 동시에 음수가 돼야 되겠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반드시 양수여야 합니다. 이것이 삼각함수가 사분면에 따라 갖는 부호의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세타는 제2사분면 각이 되고요. 그래서 5개의 보기 중 항상 옳은 것은 1번을 보면 양수와 음수를 곱하면 무조건 음수가 되고요. 2번 음수와 음수를 더하면 무조건 음수가 되겠죠. 양수와 음수를 더할 때는 양수도 될 수 있고 음수도 될 수 있기 때문에 판단할 수가 없고, 4번 양수와 음수를 곱하면 반드시 음수가 되고요. 5번 양수에다가 음수를 빼면 무조건 양수가 되므로 5번이 답이 됩니다.